안녕하세요, 다이아언니입니다. 오늘 드디어 새끼반지 공구하겠습니다. 저희 아마 첫 영상부터 보시면 제가 이 새끼반지 엄청 많이 착용하고 나왔는데 댓글에 많이 문의를 주셨던 반응이 이 새끼반지 무엇인가요? 이 캐럿 다이아몬드 새끼반지, 가장 후회하지 않는 아이템. 분들은 이렇게 더럽게 끼고 다녀서 어떡하지? 이거를 많이 하신 분들이 계세요. 근데 이게 이 캐럿다 보니까 크기가 큰, 좀 크잖아요. 그래서 일 캐럿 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어서 크기가 많았던 반지가 있었거든요.
제가 그거 보고 하지 않았겠어요? <laughs> 너무 반지가 이게 이뻐서 아우 저 반지가 어떻게 저렇게 이쁜 거지?
사실
그리고
일 캐럿, 이 캐럿 두 개 다 하겠습니다. 제가 이 새끼 반지를 계속 낀 이유는 착용감이 일단 되게 좋아요. 네 번째나 이렇게 중간에 끼면 좀 걸리적거리는데 이 새끼 반지는 진짜 편하네요. 낀 듯 안 낀 듯. 그래서 보통 이 새끼 반지는 여기 마디가 없기 때문에 좀 타이트하게 하시고 여러 디자인을 거쳐서 좀 첫 번째, 두 번째, 세 번째 모델이 있는데 이게 최종 모델이에요. 디자인이 굉장히 많이 바뀌었고 이 디자인이 가장 매일 끼기에도 편안하고 질리지 않고, 그리고 파베 세팅되어서 그냥 민자가 아니라서 좀 존재감도 있으면서 세련된 느낌까지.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요 디자인의 새끼 반지를 좋아합니다. 뭐 나이가 있으신 분들이라면 이 캐럿가 좋겠고 아니시라면 일 캐럿가 좋은데 이 새끼 반지를 항상 낍니다. 그냥 이렇게 다니는 것보다는 새끼에 이런 다이아몬드 반지가 하나 있는 게 훨씬 엣지 있고 또 신경 쓸 듯한 느낌이 들지 않나. 없는 것보다 있는 게 낫고 새끼 반지 매우 추천드려요. 매우 추천드려요. 지금 제가 하고 있는 건 이 캐럿, 이 캐럿이고요. 일 캐럿도 있습니다. 일 캐럿 이렇게. 그래서 이 이 캐럿을 하게 되면은 가격대가 한 이, 삼천만 원 해야 되고 일 캐럿 정도 하더라도 한 천만 원 가까이는 해야 되기 때문에 다이아몬드로 하려면은 너무 고가기 때문에 이 공구 가격대는 이십 배, 삼십 배 낮춰서 백만 원이 안 되는 금액일 거예요. 일 캐럿, 이 캐럿을 모이사나이트로. 모이사나이트 다들 아시죠? 모르시면은 저희 영상 한번 보시고요. 메인석은 모이사나이트로, 골드는 십사 케이 골드로, 그리고 큐빅 지르코니아로 해서 백만 원 아래로 공구해 드리려고 합니다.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다이아몬드 대용품으로 가장 현존하는 모조품 중에서는 가장 다이아몬드스럽다, 다이아몬드와 유사하다 라고 불리는 스톤이죠. 경도가 구 점 이 이상이기 때문에 큐빅보다는 훨씬 높은 경도를 가지고 있어서 다이아몬드처럼 지속적인 빛을 낼 수 있습니다. 이 캐럿 사이즈의 질 좋은 모이사나이트로 할 거고요. 양옆에는 보조석으로 큐빅 지르코니아가 약 삼십 피스 정도, 손가락 사이즈에 따라서 조금은 달라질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옆에는 십사 케이 골드, 밴드 자체가 굉장히 두툼합니다. 그리고 측면에 봤을 때도 이렇게 높이를 따라서 이중으로 되어 있어서 이 금형에서 그대로 해서 여러분들한테 갈 거고요. 이게 이 캐럿 사이즈의 네발 프롱이기 때문에 좀 세련된 느낌을 가져갈 수 있고 전부 다 파베 세팅이 정교하게 되어 있죠. 실제로 무게감이 있어요. 사 그램이 넘기 때문에 한 돈이 훨씬 넘는 금중량을 가지고 있습니다. 모이사나이트는 십사 케이 골드로 제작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가격도 좀 싸지면서 최대한 가격을 맞추기 위해서 저희가 십사 케이 골드로 했고, 똑같은 사이즈로 일 캐럿 사이즈까지 제작을 했는데 사실 좀 더 다이아몬드 같을 수 있겠죠. 그래서 일 캐럿이냐 이 캐럿이냐 이렇게 선택만 하시면 될 것 같아요.
이 새끼 반지는 제가 항상 매일매일 끼는 새끼 반지인데 이 새끼 반지의 의미가 변화, 기회, 행운. 자식들이 잘 된대요. 자식들이. 남편도 잘 된답니다. 그래서 아마 모든 엄마들이 고삼 수능 반지 할 때 보면 이 새끼 반지를 끼잖아요. 그래서 그런 의미도 약간 일맥상통한 게 아닌가 싶은데 새끼 반지 해달라는 분들 진짜 많았거든요. 그래서 저희가 오늘 제가 끼고 있는 반지 이십 배, 삼십 배 가격 낮춰서 골드로 모이사나이트로 하나 해드렸고, 너무 크다 하시는 분들은 일 캐럿으로. 저희 다이아언니가 기회가 된다면 금요일 저녁에 공구를 하려고 합니다. 금요일 공구 다이아 프라이데이 잊지 마세요. 오늘도 좋아요, 구독 눌러주세요.